기사를 작성할 때 오탈자와 비문을 바로잡는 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오탈자와 비문을 바로잡는 것은 기사 작성에서 참 중요합니다. 디지털 시대, 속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오탈자와 비문이 기사에 자주 등장합니다. 콘텐츠가 아무리 좋아도 오탈자가 있으면 신뢰도가 확 떨어집니다. 독자가 읽어도 잘 이해되지 않는 문장, 즉 비문을 기사에 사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탈자와 비문은 기사를 쓴 기자 개인과 미디어 브랜드 가치를 크게 손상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먼저 오탈자를 바로잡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기사에서 오탈자를 쓴 사례를 보세요. 기사를 출고하기 전에 원고를 한 두 번 정도 자세히 살폈으면 오탈자를 바로잡을 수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탈자를 바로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초고를 완성한 후 한국어 맞춤법 검사기를 이용해 체크합니다. 또 스스로 자신의 원고를 소리내어 2에서 3차례 읽어봅니다. 마지막으로 인명, 지명, 용어, 수치 등 기사의 핵심 단어는 다시 한번 체크해봅니다. 이런 단어를 잘못 쓰면 그 기사 자체가 엉터리 기사가 됩니다. 다음, 기사를 출고하기 전에 셀프체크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한국어 맞춤법 검사기를 소개합니다. 부산대 권혁철 교수팀이 개발한 한국어 맞춤법 검사기를 사용해보세요. 기사 원고를 입력해서 검사하기를 선택하면 오탈자, 맞춤법, 문법 오류를 잡아줍니다. 비문을 바로잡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우선 비문의 유형을 살펴볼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비문은 주어와 술어가 불일치하는 경우입니다. 즉, 주어에 맞게 술어를 사용하지 않는 문장이 이 유형에 해당됩니다. 둘째, 은, 는, 가 등 조사 용법을 잘못 사용하면 비문이 됩니다. 주어에 맞지 않는 술어를 사용한 비문 사례를 한번 보세요. 중요한 점은 초등학교에서부터 소프트웨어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 이 문장은 중요한 점은 초등학교에서부터 소프트웨어 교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것이다 라고 고쳐야 합니다. 이 서비스를 시작한 지 꼭 1년 만에 가입자 수가 300만 명을 채웠다. 이 문장은 이 서비스를 시작한 지 꼭 1년 만에 가입자 수가 300만 명에 달했다라고 고쳐야 합니다. 두 사례는 모두 주어에 맞게 술어를 사용하지 않아 비문이 된 경우에 속합니다. 다음 비문 사례를 보세요. 전월세 전환율 상한선은 계약 기간에만 적용되고 재계약과 신규 계약은 적용을 받지 않아 실효성이 떨어진다. 이 문장은 전월세 전환율 상한선은 계약 기간에만 적용되고 재계약과 신규 계약에는 적용되지 않아 실효성이 떨어진다 라고 고쳐야 합니다. 정부는 전월세 전환율 인하 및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도입 문제에 대해 논의 중이지만 확정된 바는 없다고 설명해왔다. 이 문장은 정부는 전월세 전환율 인하 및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도입 문제에 대해 논의 중이지만 확정한 바는 없다고 설명해왔다 라고 고쳐야 합니다. 기사 작성에서 비문을 쓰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주어를 생략하는 습관을 갖고 있으면 비문을 쓸 확률이 높아집니다. 둘째, 영어, 일본어 등 외국어 영향을 많이 받은 문장에서 비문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떨어졌다, 생각된다 등 수동태 문장과 복문을 남발하는 과정에서 비문을 사용합니다.
셋째, 일상 속 대화, 유행어에서 영향을 많은 문장을 쓰면 비문을 쓸 확률이 높습니다. 일상 대화에서는 표정과 몸짓을 통해 뜻이 통합니다. 하지만 텍스트만으로 뜻을 담아하는 문장에서는 여러 뜻으로 해석될 여지가 발생합니다. 비문을 바로잡는 비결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먼저 주어부터 시작하는 문장을 쓰거나 주어를 생략하지 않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복잡한 문장이 연결된 복문은 가능한 한 2에서 3개의 문장으로 잘라서 표현합니다. 셋째, 수동태 문장은 가능한 한 능동태 문장으로 바꾸어 표현합니다. 수동태 문장을 사용하면 주어와 술어가 일치하지 않는 문장을 사용하게 될 확률이 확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생략된 주어를 넣어 주어에 맞는 술어 쓰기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사회 구성 등 지배구조 개편은 내년 3월 마무리되며 출자는 내년 4월 안에 끝내는 것이 목표다. 이 문장에서 주어인 회사는이 생략됨으로써 비문이 됐습니다. 주어 회사는을 넣으면 마무리되며를 마무리하고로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습니다. 복문을 2에서 3개 문장으로 나누어 비문을 잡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김아무개 사장은 횡령으로 유죄가 확정됐고 조세포탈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는 대주주 적격성에 심각한 문제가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다. 김 사장은 횡령으로 유죄가 확정됐다. 김 사장은 또 조세포탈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다. 이런 점으로 인해 김 사장의 대주주 적격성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어 비문을 잡은 사례를 살펴볼까요? 한국기업평가는 12일 두산그룹 핵심 계열사 신용등급을 대거 하향 조정했다. 두산인프라코어 신용등급은 A-에서 BBB 플러스로 하락했고 두산건설 신용등급도 BBB에서 BBB- 떨어졌다. 이 기사를 능동태로 바꿔보세요. 한기평은 두산인프라코어 신용등급을 A-에서 BBB 플러스로 내렸고 두산건설 신용등급도 BBB에서 BBB- 내렸다. 이처럼 수동태를 능동태로 바꾸고 주어와 술어를 호응시킴으로써 비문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기사를 작성할 때 오탈자와 비문을 바로잡는 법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